안녕하세요, 밥아저씨예요. 아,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찾아뵀는데요. 좋습니다. 오늘은 어, 간단한 맥주 요리를 준비했어요. 오늘의 요리는 진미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오늘 여기 진미채를 가지고 왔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진미채 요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진미채 뜯는 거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뜯으면 돼요. 참 쉽죠? 좋아요. 그러면 진미채를 하기 전에 먼저 어, 콩기름을 싹 부어주고요. 그 다음에 음, 마늘 마늘을 또 이렇게 살짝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음, 진미채를 넣어주는데, 아, 이걸 왜 하냐면은 어, 잡내를 없애야 돼요. 그래서 진미채를 한번 잡, 잡내를 없애도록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 그냥 팍 넣으세요. 아우, 쉽죠? 쉽죠? 좋아요. 자, 기름이랑 마늘을 넣어서 불 세기로 이렇게 진미채를 없애주면, 어, 잡내를 없애주면 돼요. 좋아요. 쉽죠? 자자자, 사사사, 사사사. 어우, 마늘이 많이 뭉쳤네요. 이런 거는 사사사사사 해주면 돼요. 사. 자, 음, 좋아요. 진미채 초벌을 한 다음에 잡내 없애기. 좋아요. 자, 이번에 양념을 할 건데요. 어, 먼저 기름을 눈대중으로 싹 해주고, 그 다음에 똑같이 마늘을 또 눈대중으로 싹 해주고요. 좋아요. 그 다음에 간장 두 스푼. 어휴, 간장 두 스푼. 그 다음에 고추장, 고추장 두 스푼.
사, 사. 그리고 물엿 사, 사. 오케이. 그 다음에 설탕 눈대중으로 사, 사, 사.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많이 들었다. 헤이, 괜찮아요? 참 쉽죠? 자, 그러면은 불을 켜고 양념을 섞어주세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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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쉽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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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자, 어느 정도 양념이 부글부글 하면은, 부글부글 하면은 살짝 이쪽으로 빼서 네? 투하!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사사 저어주면 돼요. 자, 굉장히 빠른 것 같지만 전혀 빠르진 않은 거예요. 사, 사, 사. 양념이 골고루 벨 수 있도록 사사사 해주면 돼요. 사사사, 사사사, 사사. 자, 손놀림이 굉장히 빠르죠. 이제는 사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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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 사사사사, 사자를 계속 짓고 있는 거예요. 사사사사. 그래요. 좋아요. 사사사, 사. 어우, 어우, 맛있는 향이 싹 올라와요. 자자자, 사사사. 어느 정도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사사사 해주면 돼요. 쉽죠? 사사사, 사. 자, 저를 찍지 말고 음식을 한번 찍어주세요. 사사, 사사사, 사. 사사사, 사사사 하다가 사. 자, 어느 정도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면 여기서 비법의 하얀 소스를 넣어주면 돼요. 자, 그게 뭐냐? 마요네즈 딱 잡고 대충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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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를 그려주세요. 사. 어, 많이 들어갔다. 어, 괜찮아요? 쉽죠? 좋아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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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자, 진미채. 진미채 요리 사, 사. 계속 사자를 적고 있는 거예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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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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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우, 냄새가 싸하네요. 사, 사. 와우. 어우, 잘 됐다. 사. 오, 사. 오, 끝. 완성. 끝. 사. 오, 완성됐죠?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마지막 깨를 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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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진미채 완성했고요. 아, 형님과 함께 아, 진미채 진맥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맛있겠죠? 음.
네.
음. 음. 어. 뭐 좀 짠데 내가 봤을 때 좀. 저기 더 짜니?
저기 더 싱겁지.
그러니까 이거 좀 짜네.